자, Bring it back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삼십이 카운트 forward이고요. 태그 하나, restart 하나 있습니다. 레벨은 Improver, 어, beginner보다 한 단계 어, 위지만은 어, 저와 함께 쉽게 어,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어, Bring it back 손 동작과 발 스텝을 같이 어, 쉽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Improver 레벨이 improver이지만 어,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고요. 천천히 저와 함께 어, 따라 하시면 어, 아주 쉽게 접근할 수 있으실 거고, 어, Bring It Back은 최근에 제가 어, 즐겁게 할 수 있는 작품이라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손 동작과 발 스텝을 할 건데요. 손 동작은 그렇게 정해져 있기, 있지 않기 때문에 어, 쉽게 저와 어, 가볍게 어, 본인 스타일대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발 스텝부터 제가 천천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섹션 일부터 어, 설명해 드리고요. 거울 모드로 어, 저와 함께 따라해 보실 겁니다. 자, 자, Bring It Back은 대체적으로 작품은 어, 앞으로 가는 거나 옆으로 가는 거 스타트가 많은데, Bring It Back은 오른발 왼발 스타트가 오른발 왼발부터 이렇게 뒤로 가는 음, 스텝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섹션 일, 자, walk walk 뒤로 back back 오른발 왼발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른발 오른발 뒤로 back 두 번입니다. 오른발 왼발. 자, 그 다음에 오른발 해서 coaster step이 들어가겠습니다. Coaster step. 자, 오른발 back, 왼발 together, 오른발 forward. 자, 네 박자가 되겠습니다. 다시 네 박자. 자, 뒤로 먼저 갑니다. 스타트가 뒤로. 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coaster step. 다시 한 번 더. 자, one, two, three, four. 자, 다시 한 번 더. 네 박자. one, two, three, four. 자, 오 갈 때는요, 우리 삼백육십 도 회전하면서 우리가 shuffle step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먼저, 자, 왼발 forward 하고요. 자, 그리고 이분의 일 턴. 자, pivot 이분의 일 턴 들어가겠습니다. Pivot 이분의 일 턴, 오른발 약간 중심 이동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왼발 사분의 일 해서 사이드 놓고 오른발 크로스, 왼발 shuffle. 자, 다시 한 번 더 왼발을 찍고요. 왼발 찍고 half turn을, pivot half turn을 합니다. 오른발 약간 중심 이동, 그 다음에 shuffle 하면서 앞으로 봅니다. 다시 한 번 더. 자, 왼발 forward. 자, 오른발 pivot turn. 자, 왼발 shuffle. 자, 카운트를 해보겠습니다. 오, 육, 칠, 팔 하면서 앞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자, 섹션 일. 자, 오른발부터 뒤로 가는 거. 일, 이, 삼, 사, 오, 육, shuffle. 다시 한 번 더 카운트를 해볼게요. 자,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우리가 상체는 가볍게 어, 본인 스타일대로 상체를 움직이시면 됩니다. 저와 같이 똑같이 하셔도 되고, 자, 본인 스킬대로 이렇게 상체를 흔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랑 같이 해볼게요. 자, 자, 오른발, 왼발, 섹션 일. 자, 시작. 일, 이, 삼, 사, 오, 할 때는 박수를 치고, 여기도 중심 이동해서 박수 치고, shuffle. 다시 한 번 더. 자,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조금 빠르게 해볼까요? 자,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이번엔 섹션 이 해보겠습니다. 섹션 이. 자, 섹션 이는, 자, 이번에도 섹션 이가 오른발 뒤로 가면서 우리의 pony step이 들어가고요. 자, 히, hitch도 들어갑니다. 자, pony step부터 해볼게요. 섹션 이도 오른발부터 뒤로 가면서 어, pony step. 자, 오른발 back, back, recover, back, recover, back. 자, 왼발도 back, recover, back. 자, 그 다음에 오른발 back에서 hitch 들어가고요. 왼발 forward, 오른발 왼발 walk, walk. 자, 다시 한 번 더. 자, back, recover, back. 왼발 back, recover, back. 자, 오른발 hitch, forward, walk, walk. 스텝이 들어갈게요. 다시 한 번 더. 자, 오른발.
자, back, recover, back, 왼발, back, recover, back, back, hitch. Back and hitch 하고요. Forward, walk, walk. 자, 카운트를 해보겠습니다. 섹션 투. 자, 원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손은 가볍게. 자, pony step은 가볍게 하시고, 우리가 hitch 할 때는 조금 강하게 상체를 조금 움직이시면 되, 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자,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왼발이 앞에 오죠. 자, 섹션 쓰리 들어가 있습니다. 왼발 앞에 왔고 이제 쓰리 들어가 있습니다. 쓰리는 우리 찰스톤이라고 해서 어, 우리가 갈 건데요. 어, 앞에서 시작했다가 뒤로 끝납니다. 섹션 쓰리는요. 자, 앞에서 시작해서 우리가 팔분의 일씩 네 번을 돌아서 뒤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찰스톤, 네. 자, 오른발 터치 해주시고요. 자, 오른발 터치 팔분의 일, back 터치. 자, 왼발 back. 자, 팔분의 일 왼발 forward. 자, 그 다음에 오른발 터치. 자, 팔분의 일 하면서 back 터치. 자, 왼발 back 터치 해주시고 팔분의 일 왼발 forward. 다시 한 번 더. 자, 해서 섹션 쓰리가 이 동작으로 끝이, 어, 끝이 납니다. 다시 한 번 더. 자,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팔분의 일씩 움직이면서 앞에서 시작했다가 뒤에서 끝이 나, 끝이 납니다. 섹션 쓰리. 자, 섹션 투. 자, 이렇게 왼발이 앞으로 끝이 나고요. 자, 오른발부터 찰스톤 해보겠습니다. 자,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손은 가볍게 이렇게 흔들거리시면 되고요. 자, 할 수 있으시면 우리가 이렇게 비비면서 우리가 찰스톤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조금 힘드시면 어, 바닥을 비비지 마시고 그냥 하셔도 무방하고요. 자, 쓰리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카운트 한 번 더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그러면 뒤에서 섹션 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섹션 사 설명 드리겠습니다. 뒤에서 설명하는 것보다 앞에서 보고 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Full count 할 때는 제 뒷모습 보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섹션 사는요, 어, 사선으로 도로시 스텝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른발, 오른발. 자, 스텝, rock step. Diagonal로 사선으로 왼발, 스텝, rock step. 자, 그 다음에 오른발로 크로스 하고요. 크로스 하고, 자, 사분의 일, 오른발 중심. 자, 왼발 forward 하고요. 자, 오른쪽으로 이분의 일. 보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도로시 스텝 시작. 일, 이, 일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다시 한 번 더. 자, diagonal four 섹션 사. 자, ready. 자, 시작. 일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조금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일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손은 가볍게 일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어, 가볍게, 손은 가볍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 번 더 세션 사. 자, 시작. 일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도로시 스텝 할 때는요, 다리가 이렇게 벌어지면은 되게 예쁘지가 않습니다. 자, 사선으로 갈 때 일 and two 할 때 무릎이 무릎과 붙일 수 있도록 해주시면 돼요. 자, 준비. 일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그럼 자, full count 해보겠습니다. Full count 제 뒷모습 보고, 자, 열두 시 방향을 보고, 자, 섹션 일부터 섹션 사까지 자, 시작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 일, 이, 삼, 사, five, six, seven, eight. 일, 이, 삼, 사, five, six, seven, eight. 일, 이, 삼, 사, five, six, seven, eight. 일, 이, 삼, 사, five, six, seven, eight.
자, 그러면 어, 섹션 일부터 여기 했으면 이제 섹션 이 들어가겠습니다. 섹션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자, 자, 또 섹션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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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자, 열두 시 돌아왔습니다. 자, <laughs> 자, 잘 보셨나요? 자, 태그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태그. 자, 태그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태그는요, 어, 팔월에, 팔월에 우리가 십이 카운트 앞부분 하고 우리가 턴 돌면서 열두 시 방향으로 쳐다, 어, 보는 겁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자, 태그는 우리가 아홉 시 방향으로, 어, 팔월이, 어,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칠, 팔 하고요. 칠, 팔. 십이 카운트 했습니다. 자, 칠, 팔 하고요. 자, 왼발 forward로 끝났습니다. 그러면 자, 오른발 크로스 해서 자, 우리가 자, 열두 시, 어, 합, 열두 시 방향으로 볼 수 있도록 하면 됩니다. 자, 태그 부분 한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태그 시, 아홉 시 방향으로 팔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자, 이렇게 도시면 돼요. 자, one, two 할 때, one, two 돌 때 왼쪽으로 돌아서 앞으로 보시면 돼요. 아시겠습니까? 자, 앞으로 보시면 돼요. 자, 자, 턴 도는 거 한번 더 해볼게요. 오른발 크로스해서 왼쪽으로 앞으로 열두 시 방향으로 볼 수 있도록 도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restart 원, 열두 시에서, 열두 시에서, 자, restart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하시면 되, 되겠습니다. 자, 어, 태그와 restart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 자, 손동작은 자기 스타일대로, 본인 스타일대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최근에 Bring It Back, 어, 좋아하는 곡이라서 이렇게 설명하게 되어서 되게 기쁘고, 그리고, 어, 이 Improver지만은 이 Bring It Back이 느리지도 않고 너무 쉽지도 너무 어렵지도 않은 이런 레벨이라서 되게 만족하시고 즐겁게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어, 이제까지 저와 함께 따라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다음 영상 때 보겠습니다.